만약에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험에 나온다면 어떤 식으로 나올지. 예, 안녕하세요. 화공안전연구소의 홍프로입니다. 오늘은 중대재해처벌법 관련된 내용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1월 27일부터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 예정에 있고, 여러 가지 템플릿이라든지 리플릿, 그리고 언론에서도 계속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기술사랑 지도사 시험에 관련돼서 만약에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험에 나온다면 어떤 식으로 나올지 예상 문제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사실 중대재해처벌법이 이제 올해 시행될 예정이어서 아주 디테일한 사항보다는 좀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 좀 나올 것 같긴 하는데요. 일단 저는 이제 두 가지 정도를 좀 출제가 가장 유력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예상하신 것처럼 중대재해처벌법의 정의에 대해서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중대재해처벌법 안에 이제 중대재해란 크게 중대산업재해 그리고 중대시민재해 이렇게 두 개로 나뉘고, 사망자 한 명 이상 발생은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제 중대산업재해 같은 경우에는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 그리고 작업성 질병자가 1년에 3명 이상 발생. 이 사실 숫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숫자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 그리고 동일한 유해 요인으로 급성 중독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작업성 질병자가 1년에 3명 이상 발생. 이 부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중대시민재해 같은 경우에는 특정 원료 또는 제조물, 공중이용 시설 또는 공중수단의 설계, 제조, 설치, 관리상의 결함을 원인으로 하여 발생한 재해로서 사망자 1명 이상은 동일하고요. 동일한 사고로 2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 10명 이상 발생, 그리고 동일한 원인으로 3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질병자 10명 이상 발생. 중대재해처벌법에서 정의한 중대시민재해입니다. 그래서 중대재해는 크게 중대산업재해, 중대시민재해로 나눈다고 이해를 하시고 각각의 정의에 대해서 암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숫자가 굉장히 중요한 숫자만 예를 들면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 그리고 작업성 질병자가 1년에 3명 이상 발생, 613 이런 식으로 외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대시민재해 같은 경우에는 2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10명 이상 발생, 동일한 원인으로 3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질병자가 10명 이상 발생, 20, 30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만약에 그 문제를 꼬아서 낸다고 하면 산업안전보건법에서도 이제 중대재해를 정의를 하거든요. 그거랑 비교하는 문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정의하는 중대재해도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거는 지금 뭐 화공안전기술사에서도 실제로 많이 좀 출제가 됐었던 문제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같이 비교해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사망자는 뭐 동일하고요. 3개월 이상 동시 2명, 부상자 또는 직업성 질병자가 동시 10명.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중대산업사고라는 것도 또 있거든요. 중대산업사고의 정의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공정안전보고서 쪽에서 나오는 정의인데요. 유해하거나 위험한 설비가 있는 경우 그 설비로부터 누출, 화재, 폭발 등으로 인해 근로자의 즉시 피해를 주거나 사업장 인근 지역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사고는 중대산업사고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봤던 건 중대산업재해죠. 그래서 이렇게 좀 정의에 대한 문제가 만약에 나온다면은 제 생각으로는 단답형 10점짜리 문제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좀 가능성이 있는 문제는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제 생각에는 중대재해처벌법에서 정의하는 경영 책임자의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렇게 출제가 되면 논술형으로 25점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는 이게 이제 안전보건관리 체계의 구축 및 이행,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재해 발생 시 재발 방지 대책의 수립 및 이행. 세 번째는 뭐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가 관계법령에 따라 시정사항 등을 명한 사항의 이행. 그리고 네 번째는 안전보건 관계법령상 의무 이행에 필요한 관리상 조치. 이 네 가지가 경영 책임자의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입니다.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에서 정의한 경영 책임자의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고요. 뭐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 및 이해도 이제 한 10가지 정도가 있어요. 뭐 목표와 경영 방침을 정한다. 안전보건 업무를 총괄 관리하는 전담 조직을 구성한다. 뭐 유해 위험 요인을 확인하고 개선한다. 등등등 이렇게 9가지 정도가 있고, 이 산업안전보건공단에 보면은 이제 가이드, 매뉴얼, 뭐 동영상 이렇게 좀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산업안전공단에서 산업안전보건법과 중대재해처벌법을 비교를 했는데, 지금 저희가 같이 본 내용은 사실 이 재정의 이 부분이거든요. 여기서는 중대재해 중에 중대산업재해만 이렇게 좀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방금 봤던 25점짜리로 예상된 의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산업안전보건법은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고, 이게 38조, 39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고 있고, 이제 중대재해처벌법 같은 경우에는 크게는 이 네 가지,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및 이행에 관한 조치, 그리고 재해재발방지대책의 수립 및 이행에 관한 조치, 그리고 중앙행정기관 등이 관계법령에 따라 시정 등을 명한 사항 이행에 관한 조치, 그리고 관계법령상 의무 이행에 필요한 관리상의 조치, 이 네 가지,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제 처벌 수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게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이제 7년 이하의 징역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대재해처벌법 같은 경우에는 1년 이상의 징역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좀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산업안전보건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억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중대재해처벌법 같은 경우에는 10억 원 이하의 벌금이 이제 부과가 됩니다. 제가 여러 가지 자료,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 여러 가지 자료를 많이 봤는데, 이게 가장 컴팩트하고 잘 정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블로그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설명드린 내용도 사실 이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좀 설명을 드렸고요. 중대 좀 보강, 그러니까 여기서 좀 만약에 보강을 한다고 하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중대시민재가 이제 언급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대시민재도 좀 추가적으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방금 설명드렸던 경영 책임자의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 크게 네 가지가 있고 각각마다 이렇게 또 디테일한 설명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9가지 설명드렸던 게 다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상세한 사항은 사실 이거를 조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만약에 이제 기술사 지도사에 출제가 된다면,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된다면 이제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될지를 좀 예상을 해가지고 한번 좀 준비를 해봤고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크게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문제가 좀 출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상을 좀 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